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들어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우리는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주님은 결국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바로 그 주님을 묵상하며 보내는 그런 사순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삼십삼 절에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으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후 어디에 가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본문은 아비멜렉과 아브라함 사이에 이루어진 계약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러한 계약에 의해 하나님께서 이전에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축복, 즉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는 축복이 서서히 성취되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라는 말씀에서 맹세한다는 동사는 히브리어 숫자 칠에서 파생된 것입니다. 예로부터 칠이란 숫자는 성스러움을 의미하는 완전 숫자로 사용되었는데, 맹세는 일곱 제사나 일곱 증인에 의해서 확정되었습니다. 본문에서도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맹세의 증거를 세울 때에 암양 일곱을 따로 세움으로 이러한 전통적 신뢰를 뒷받침하고 있는 것입니다. 브엘세바라는 그런 지명이 나오는데요. 브엘세바는 일곱 우물, 맹세의 우물이라는 뜻으로 유대 세겜 지방의 성읍 이름입니다. 브엘세바는 고대로부터 이스라엘의 가장 남쪽의 경계를 지칭하는데 자주 사용되었는데, 이러한 사실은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라는 말을 사용한 다윗 왕 때에 그 브엘세바가 남쪽 지방의 주요 지명이었다는 사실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신앙인이 갖춰야 할 조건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조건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며, 두 번째 조건은 건전한 마음과 바른 신앙의 행위입니다. 일찍이 아브라함은 우상의 도시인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곳을 떠나 순종하여 가나안 땅으로 이주한 사람입니다. 이 순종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런 신앙을 통해서 위대한 이스라엘을 태동하게 되었고 구세주 예수 메시아를 이 땅에 태어나게 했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은 아브라함 자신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지만 그의 신앙이나 인격과 무관한 것이 아님을 볼 수 있습니다. 윌리엄 펜은 인디언들에 대한 호의로 인해서 그들과 매우 친하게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인디언들은 그에게 농담으로 하루 동안 도보로 통과하는 모든 지역을 네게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윌리엄은 그대로 실행했고 농담으로 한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진지하게 그 일을 실행하는 모습을 본 인디언들은 약속한 땅을 그에게 주었는데 그것이 오늘날의 필라델피아 시의 일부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비멜렉 왕과 군대장관 비골도 칭찬했듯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축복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형통케 됨이 있었습니다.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아비멜렉과 군대장관 비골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호하고 계심을 이방 지도자들도 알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본래 이 중동 지방에는 물이 귀했으므로 그 물 때문에 분쟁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본문의 배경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회파하고 탈취하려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여러 번 반복되었죠. 이런 일로 인해 아브라함은 아비멜렉과 맹세의 우물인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맺게 됩니다.
이는 곧 아브라함이 가는 그 길을 형통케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이방인으로서 남의 땅에 와서 우물을 차지했던 사람이지요. 이런 사람이 우물을 되찾는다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우물을 갖는다는 것은 가축들의 생명과 자신의 재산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은총 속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바로 믿을 때 만사 형통의 은총이 나타남을 알아야 합니다. 둘째로 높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다만 나그네로 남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나그네로서 아비멜렉 왕과 일대일의 우호 조약을 맺었습니다. 이런 결과의 배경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찍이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 대한 사건을 경험했고 그런 일이 있었죠. 그 사건을 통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행동을 조심스럽게 행했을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영광은 역사를 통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역사는 언제나 제자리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진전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실을 발견케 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사실은 신앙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으로부터 아브라함의 시대인 사천 년 전 그때에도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나그네 된 자리에서 아비멜렉 왕과 동등한 입장에 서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이와 같이 아브라함이 보여준 그 사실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실된 역사를 왜곡시켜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된 백성들에게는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의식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그에게는 예배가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평안을 주셨습니다. 우물로 인하여 고통과 근심에 빠졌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새로운 힘을 얻게 됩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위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통한 만족감에서 얻어지게 되지요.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우물로 인한 분쟁을 해결하고 나서 만족감에 도취해 있지 아니하고 먼저 하나님을 향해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바로 이것이 아브라함의 신앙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이러한 신앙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믿음의 사람으로 당연히 본받아야 할 모습이지요. 솔로몬은 일천 번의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 축복은 외형적이라기보다는 내적인, 즉 믿음을 감찰하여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에셀나무를 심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삼십삼 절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불렀으며, 즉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아브라함이 드린 예배인 것입니다. 본문의 교훈은 우리가 에녹이나 엘리야와 같은 참다운 믿음의 사람이 되고 아브라함이 누렸던 축복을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취하라는 말씀입니다. 인생은 언제나 멀고 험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환난과 질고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그의 은총을, 은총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선한 은총의 표징을 받음으로 그 이웃들에게까지 인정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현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은총의 표징을 받음으로 그 자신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